네, 안녕하세요. 장현수입니다. 오늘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잘 낫지 않는 발바닥 통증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족저근막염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족저근막염의 전형적인 증상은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발바닥 통증이 있는 것입니다. 예, 첫 발을 아침에 디딜 때 아프고 나서는 움직이면 통증이 완화되는 특징이 있고, 이 족저근막염이 오래 지속되면 활동이 끝나고 밤에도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과 같은 그림을 보시면 요 뒤쪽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에 요 뒤쪽 뼈, 이 뼈를 우리가 종골이라고 합니다. 요 종골에서 시작하는 족저근막이 쭉 내려와서 이 발 허리뼈, 중족골이라고 하는 어, 뼈에 붙게 되는데요. 신경 문제로 인한 통증을 배제하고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통증이 발생하는 전형적인 증상과 발 뒤꿈치 뼈, 종골이라고 하는 뼈 부위의 압통점이 명확하게 있으면 족저근막염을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을 치료를 할 때 몇 번이고 치료를 받았는데 받을 때만 나아지고 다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좌우 발바닥에 걸리는 무게가 달라지기 때문에 쉽게 족저근막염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보통 아픈 부위의 염증을 줄여주는 치료를 받으면 염증이 줄어들어 통증이 감소합니다. 하지만 구조적, 기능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다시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놓치지 않고 해결을 해줘야 합니다. 첫 번째로 좌우 평발, 그리고 요족, 요족이라고 하면 발등이 높은 발을 말합니다. 그런 발등의 형태라면은 그 부분을 해결을 해줘야 하고요. 두 번째, 좌우 다리 길이 차이. 예를 들어서 골반이나 척추가 틀어져서 골반 자체가 틀어지게 되면 한쪽 다리는 길어지고 한쪽 다리는 짧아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척추가 틀어지게 되어도 골반이 함께 틀어지기 때문에 이 다리 길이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 좌우 발의 벌어짐 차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좌우 근육 활성도의 차이입니다. 요 그림을 보시면 이 평발과 일반적인 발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평발 같은 경우에는 이 발 아래쪽에 아치가 보이지 않고 평평한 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종골 및 족저근막에 훨씬 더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 족저근막염이 호발하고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 당장의 통처는 이 발바닥 뒤꿈치 쪽이기 때문에 병변의 염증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한의원에서는 침치료랑 같이 약침, 전침, 도침, 매선, 습부항 등으로 염증을 줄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잘 낫지 않는 족저근막염의 경우에는 병변의 염증만을 잡는 것으로는 잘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좌우의 구조적인 차이 그리고 기능적인 차이로 인해 발바닥 통증이 심화가 된다면 추나 치료를 통해서 구조적인, 기능적인 차이를 해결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발바닥은 체중을 감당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체중과도 연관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다이어트 한약 치료로 이 발바닥의 하중 자체를 줄여서 족저근막염이 발생하는 빈도를 줄이고 어, 치료를 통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발바닥 통증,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은 치료 외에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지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 최대한 발바닥에 무리가 되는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단 그런 환경을 피할 수가 없다면 중간중간 발바닥을 휴식하고 어, 쉬어줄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쿠션이 없는 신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퍼라든지 구두같이 딱딱한 신발을 신을 경우에는 발바닥을 딛는 순간에 이 지면과 부딪히는 압력이 온전히 뒤꿈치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어, 종골에서의 충격을 그대로 족저근막염과 종골이 받아서 족저근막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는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안마하는 것입니다. 종아리 근육에서 충분히 스트레칭이 되고 풀어진 상태로 우리가 걸음을 걷거나 어, 일상을 보낸다면 종골이나 족저근막염에 가해지는 이 힘의 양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다리 꼬기를 자제하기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체중 감량을 통해 하중 자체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